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차량은 아오시마에서 나온 이니셜D 시리즈 BNR3이죠. 요거 그 사신이죠. 이분. 예. 사신. 곧 죽게 생겼구만 사신은. 예. R32는 저는 타미야 거 옛날에 아주 옛날에 나온 그것만 만들어봤는데 아오시마 프로포션은 모르겠어요. 3위를 만들어본 지가 워낙에 오래돼서 저도 아이고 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한 번에 돼 있고요. 타미야 거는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 프론트 부분 있죠. 이 프론트 헤드라이트 부분, 이게 약간 이렇게 좀 실차 보면 쫙 좀 직선감이 좀 있는데 약간 동글스름해요. 볼록볼록볼록 동글스름하는 게 되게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타미야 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는데 뭐 일단 뭐 이 상태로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이런 라제타는 또 한 방에 또 그냥 이렇게 해놨네요. 조금 뭐 뒤에 좀 분할 좀 해주지. 뭐. 나머지 부분은 뭐 이 윈도우 몰딩 이런 것들이 조금 얄팍하긴 해요. 뭐 깨져 나갈 수도 있게 생겼어요. 사실 너무 얇아서. 이런 부분 제외하면은 프로포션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 프로포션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뭐 각인도 선명하게 돼 있고. 이게 안 만들어봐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만들어봐야 되는데 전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그 헤드라이트 부분, 앞 프론트 부분이 너무 둥글둥글해 보인다는 부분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클리어 파츠 헤드라이트 파츠가 하나 더 있네요. 이게 뭐 교체를 했나요? 원래 거에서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두 개가 들어있어요. 뭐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설명서를 일단 볼게요. 딱 그냥 뭐 적당한 수준입니다. 아오시마 항상 그렇듯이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적당한 정도예요. 롤 케이지가 들어가네요. 또 사신이라고 또 급이 좀 있는 아저씨였죠. 여자친구 뺏겨가지고. <clears throat> GT윙 들어가고요. 또 물론 딱 보아하니 GT윙 또 아무런 자리 없죠. 예, 아무런 자리 없습니다. AOSHIMA 이거 개선해야 돼요 진짜. 아, pinhole 그거 뒤에다 뚫어주고 구멍 뚫게 하면 되는데 이건 어차피 새 신규 조형이니까 여기다 핀을 만들어주고 왜 그런 머리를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브레이크 디스크랑 뭐 별다를 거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엔진 제어이 안 돼 있는 차량이다. 시트랑 뭔가 좀 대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뭉툭뭉툭하네요. 또 머플러는 또 이렇게 하나 또 로켓 마플라, 로켓 마우라 하나 넣어줬어요. 또 패널이랑 자체 하부고요. 뭐 단촐하네요. R32 원래 있던 뭐 R32로 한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단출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씨 이랬나요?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앞하고 뒤하고 휠이 다른 걸 꼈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이걸 두 개씩 넣어주나 이렇게. 이거 BNR 33 거고 이건 또 어디 거야? 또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이렇게 두 가지가 <laughs> 들었습니다. 앞뒤가 달라요. 타이어하고요. 윈도우 마스킹 실이 없네요. 이건 예전에 나온 거긴 예전에 나온 건가 봅니다. 예. 다 아주 아주 그냥 단순하게 돼 있어요. 머플러랑 롤 케이지 추가해 준 거랑 이거 뭐 보이지도 않고 열 개폐식도 아닌데 저걸 왜 해놨는지는 모르겠고요. 엔진룸 GT윙이랑 뭐 없네요. 뭐, 네, 너무 간단하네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어요. AOSHIMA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가이드가 어디다 붙여라도 없어요. 그냥 붙이세요예요. 대충. 이거 정말 개선하지 않으면 글쎄요. 소비자들이 선택을 할까요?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최근 키트들도 그러니까 베리에이션을 상정을 하면 당연히 그런 부분들을 예상을 하고 미리미리 그게 AOSHIMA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간단하게, 뭐 간단할 수밖에 없어요. 뭐가 없으니까. 예, 휠이 이렇게 돼 있네요. 간단하게 사신 버전 GTR 32, BNR 32 언박싱 해봤고요. 그냥 요거 있는 건 뭐 입문용으로 좋겠네요. 예, 이런 것들이 제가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가격이 일단 싸니까. 물론 이게 윈도우 마스킹 실이 없어서 하기가 좀 까다로울 수도 있겠지만은 뭐 또 대신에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그죠? 저렴하지도 않네. 죄송합니다. 안 저렴하네요. 예. 2600엔이면 뭐 그래도 저렴한 축인가요? 예, 3만원 정도. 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네, 뭐 떨어지네요. 자, 오늘 언박싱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